로비뇨. 기적 같은 지난 시즌을 뒤로하고 올 시즌 첫 토트넘의 개막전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리뷰에 앞서 메시 체어 게이밍 의자를 지원해주신 EX 컴퍼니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의자가 바뀌면서 밥만 먹으면 여기서 졸아. 너무 편해서 그런가? 고맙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EX 컴퍼니 말년 호빙요. 나중에 검해지겠지? 검해지면 하나 더 부탁드려요. 자, 올 시즌 첫 경기 토트넘은 초반부터 지난 시즌 좋았을 때 경기처럼 준수한 빌드업, 준비된 선수들의 몸 상태 다 좋았는데 아무래도 압박이 가장 심한 중앙 지역에서 호이비에르, 벤탄쿠르, 손흥민 등 몇몇 선수들의 잔 keeping 연계 잔미스들은 있었어요. 전반 11분 몇 개의 잔미스 중 하나가 사우스햄튼의 첫 득점으로 이루어졌는데 프리킥의 대가 워드 프라우스의 발리골이었죠. 이 실점 장면에서 미스를 한 선수가 손흥민이었을 거야. 손흥민이 이 미스 전까지도 keeping 연계 미스가 이미 3번 정도 있었는데 이 중앙 지역에서 keeping하고 연계하는 게 나는 개인적으로 축구에서 가장 어려운 거라고 생각해. 케인이 아무리 이걸 잘한다고 해도 오늘 케인도 이런 실수들 충분히 있었고, 토트넘이 첫 실점을 하긴 했지만 콘테의 3-4-3이 확실한 컨셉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센터백이 잡았을 때, 미들이 잡았을 때, 윙백이 잡았을 때 이런 상황에서 저런 상황에서 어떤 방향으로 빌드업을 풀어갈 건지 확실하게 연습이 되어 있고 또 선수들은 확신이 있어. 이런 게 확실히 연습되어 있고 약속되어 있고 이제 이후부터는 선수들의 기량에 갈린다고 생각하는데 확실히 단기간에 준비해야 하는 대표팀 축구를 볼 때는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서 아 뭔가 뭐 이 맞추는 시간 부족의 한계인가 이런 생각을 항상 하는데, 자, 이런 토트넘의 약속된 빌드업이 정확히 통한 게 전반 20분 세세뇽의 헤딩골, 왼발잡이는 왼발잡이인가? 셉스키의 왼발 크로스가 1차적으로 기가 막혔어요. 올 시즌 페르시치와 주전 경쟁을 해야 하는 세세뇽의 집념의 헤딩도 정말 좋았습니다. 이 골은 이미 과정 자체가 너무 좋았어. 한 패스 진짜 10번, 뭐 15번 이상 이루어지다가 결국 골이 났는데 그 빌드업도 의미 없는 백패스들이 아닌 정말 물 흐르듯이 이어지는 빌드업이라 정말 좋았습니다. 전반 30분 손흥민의 정말 nice first touch 이후 왼발 슈팅, 아쉽게 키퍼에 막혔지만 이 다이어의 기습 롱패스가 또 너무 좋았습니다. 자꾸 이 전 상황을 내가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콘테의 3-4-3의 큰 장점, 다양한 공격 루트, 사이드 크로스면 크로스, 침투면 침투, 중거리 슛이면 중거리 슛, 이 토트넘의 공격력은 진짜 시원시원하면서 그 어느 빅4 팀에게도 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후에 바로 31분 손흥민의 크로스, 다이어의 헤딩골, 손흥민의 시즌 첫 1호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장면이었죠.
세세뇽의 골도 그렇고 이번 다이어의 헤딩골도 그렇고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사이드 크로스 플레이가 정말 현대 축구에서 가장 위협적인 공격 루트 중 하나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리버풀 맨시티도 그렇고 이 크로스 상황에서 진짜 골이 참 많이 나는 것 같아. 왜일까 했을 때 단순하게 이 사이드에서 크로스만큼 가장 위험 지역으로 공이 쉽게 배달될 수 있는 플레이가 축구에서 없는 것 같아. 특히 먼발, 반대발, 오른쪽에서는 왼발, 왼쪽에서는 오른발. 그리고 37분 벤 데이비스의 중거리 슛, 3백까지 라인 올려서 10명 전체가 빌드업에 다 관여하다 보니까 줄 때도 많고 결국 센터백의 슈팅까지 나오게 되네요. 3-4-3의 장점인지 몰라도 콘테 축구가 공격 루트 다양한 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45분 손흥민의 슈팅이 공중으로 뜨면서 또 한 번의 골 찬스가 아쉽게 무산이 됐는데 그 상황에서 손흥민이 케인 안 주고 욕심내니까 케인 확실하게 표현하네. 두 번 세 번 욕이 왜 안 주냐고. 손흥민도 막 주기 애매했다 막 받아치고 케인은 일으켜주지도 않고 가던데 이게 아무리 친해도 안 주면은 지랄을 하는구나. 이 상황에서 이미 손흥민이 처음부터 본인이 해결하려고 한 순간 케인 주기는 이미 늦었어. 공이 오기 전부터 케인을 줄 생각이 있었어야 케인한테 패스가 가능한 상황이었어요. 그렇다고 손흥민의 욕심이 과했냐? No no. 골키퍼랑 1대1이었는데 1대1은 욕심 내야지. 안 과했어요. 그럼 케인이 과했냐? 네, 제 생각엔 케인이 좀 과했던 것 같습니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손흥민의 패스, 세세뇽의 오른발 기가 막힌 슈팅 골. 근데 오프사이드. 아니 오프사이드긴 했지만 세세뇽 많이 놀래키네. 이번 시즌 세세뇽 가는 거야 정말? 확실히 오늘 좋았던 점 중 하나가 각 자리마다 이제 자기 경쟁 상대가 한 명씩 이제 생겨서 동기부여된 선수들의 모습들이 확실히 한몫한 것 같아. 세세뇽도 그렇고 뭐 에메르송, 벤 데이비스, 클루셉스키, 벤탄쿠르, 호이비에르 다 좋았어요. 이제 여기서 몇 명은 대체가 되겠지, 시즌이 치러질수록. 근데 오늘 그런 동기부여 유일하게 안 된 선수 두 명? 손흥민, 케인이지. 그래서 오늘 둘이 조금 나머지 선수들에 비해 그렇게 좋진 않았나? 모우라, 히샬리송 아무리 잘해봐 나는 대체 불가야, 이런 느낌? 후반 60분 토트넘의 역습 상황에서 로얄까지 잘 연결이 됐고 크로스를 했는데 샬리송의 침착한 자책골 마무리. 너무 침착해서 깜짝 놀랐죠. 자책골은 자책골이고 2대1로 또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 차분하게 내려있다가 역습도 너무 좋네. 이게 이제 EPL Big4 상대로도 이런 운영을 계속할지는 이번 시즌 지켜봐야겠지만 오늘 토트넘 경기 운영은 정말 좋네요. 오히려 첫 골 먹은 게 안 먹을 골 먹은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어서 62분 터진 클루셉스키의 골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아주 잘 연계된, 오늘 세세뇽도 마찬가지고 로얄도 괜찮았어요. Up and down이 미쳤어. 진짜 지난 시즌 로얄이 가장 못할 때, 대체되어야 하는 1순위일 때, 도어티 부상으로 어쩔 수 없이 계속 출전할 때 제가 로얄 퍼포먼스 안 좋은 거 맞는데 그래도 아예 답이 없는 건 아니다. 일말의 가능성은 있다. 왜? 윙백은 일단 성실하고 체력이랑 up and down이 좋으면 이 디테일한 부분은 잡을 수도 있다. 잡힐 수도 있다. 콘테가 그래도 심폐소생술 한번 시도해볼 수는 있다. 또 그래도 브라질 선수 아니냐라고 한 적이 있는데 뭐 아직 첫 경기고 오늘도 막 대박 평점 10점 활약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활동량이랑 공수에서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줬어요. 에메르송 로얄. 그리고 이번 시즌도 역시 적응한 클루세프스키는 더 무서웠습니다. 왼발잡이 자원이 오른쪽 윙에서 이렇게 잘해주면은 팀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지. 거기에 열심히 뛰고 적극적이고 이게 진짜 큽니다. 케인 같은 그런 수 높은 플레이들을 앞으로 얼마나 더 보여줄지가 참 기대가 되는 선수죠. 이어서 이번 시즌 토트넘 이적생들 말년 호빙요의 기본빵 scouting 리포트가 이어지겠습니다. 채널 고정. 그럼 리뷰는 여기서 끝!